바울이 3차 전도 여행 후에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그곳에서 오순절을 지키고 로마로 가고자 서둘렀습니다. 그때 드로아에서 출발해서 가는 도중에 아소, 미둘레네, 기오, 사모, 그리고 밀레도에 이르게 됐습니다. 그리고 에베소에는 들르지 않고 이제 밀레도에서 사람을 보내어 가지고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불러다가 자신이 겸손한 신앙을 가지고 여러 가지 시험을 참으면서 그동안 주님을 섬긴 것에 대해서 고백을 합니다. 실제 바울 사도는 에베소 교회에서 3년 동안 땀과 눈물을 쏟으면서 목회했던 곳이었습니다. 그런 교회를 그냥 지나가는 것이 마음에 걸려서 교회 대표자들을 중간 지점인 밀레도로 불러서 그곳에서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하게 된 것입니다. 바울이 에베소 교회 지도자들에게 이렇게 고별 설교를 하는 이유는 자신을 알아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내가 그동안 이렇게 했으니까 나를 좀 잘 좀 알아주라, 그런 의미가 아니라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 그런 일들이 있을 것이니까 자신이 이겨냈던 것처럼 너희들도 그렇게 사명을 감당해라, 그렇게 신앙생활을 해라 라고 하는 권면 차원에서 에베소 교회 장로들 지도자들을 불러다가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바울 사도가 주는 그 교훈적인 것은 뭐냐? 첫째로는 시련을 이겨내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시련을 이겨내자. 오늘 본문 19절 말씀에 보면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그럽니다. 이 말씀을 현대어 성경에서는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앞에 현대어 성경으로 번역된 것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겸손하게 눈물을 삼키면서 주님의 사업을 위해 일해왔습니다. 유대인들이 나를 해치려고 음모를 꾸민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고 나는 그때마다 극심한 위험을 겪어야 하였습니다. 바울은 그동안 에베소 교회에서 사역을 하면서 유대인들이 지어낸 모함과 음모로 몹시 고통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음모와 고통 속에서도 겸손하게 눈물을 흘리면서 주님을 섬겼다라는 겁니다. 자기에게 주님께서 맡겨주신 일들을 포기하지 않고 눈물과 기도로 모든 사명을 감당했다라고 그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면 당연히 이런 시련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들을 수 있고 모함의 소리나 별의별 소리를 다 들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그런 소리 듣기 싫다고 포기해버리면 안 됩니다. 사명자는 그런 소리를 듣는 것이 당연합니다. 오히려 그런 소리를 듣지 않는 것이 이상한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성경에 등장하는 믿음의 영웅들을 소개를 하면서 마지막 부분에 믿음의 영웅들을 쭉 소개하다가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말합니다. 히브리서 11장 36절부터 38절의 말씀을 보면 영웅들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데요. 우리 같이 히브리서 11장 36절부터 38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키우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아멘. 자, 여기 보십시오. 믿음의 영웅들, 성경에 하나님께서 믿음의 영웅이라고 말하는 그 사람들의 삶을 보면 사명 때문에 조롱도 당하고 매맞는 일도 있었고 묶이는 일도 감옥에 갇히는 일도 돌에 맞는 일도 심지어는 톱에 잘리는 일도 칼에 찔려서 죽고 심지어는 또 껍질, 피부 껍질을 벗김을 당하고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서 방황하며 비참할 정도로 삶을 살았던 사람이 믿음의 영웅들이었다. 그 사람들이 단순하게 호의호식하며 편안하게 살다가 믿음의 영웅으로 등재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믿음의 영웅으로 하나님이 일컬음을 받을 수 있었던 비결은 그들에게 수많은 고난과 핍박과 협박과 죽음의 위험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런 것들 앞에서 자기에게 맡겨진 사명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사명을 감당했기 때문에 그들을 믿음의 영웅이다라고 그렇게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분명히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나에게 주어진 사명 때문에 시련이 있습니까? 고난이 있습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믿음의 영웅들이 당한 것과는 비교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들은 얼마나 엄청난 시련을 당했습니까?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내가 맡은 사명 때문에 당하는 시련이 과연 껍질을 벗길 만큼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까? 내가 사명 감당하면서 그것 때문에 혹시 톱으로 잘리는 듯한 그런 잘림을 당하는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사명 감당하다가 감옥 가는 일은 없을 겁니다. 여러분이 사명 감당하는데 돌멩이 맞고 그런 일은 없습니다. 그때에 비하면 지금 사명 감당하는 일은 어떻게 보면 조금 쉽습니다. 그때 사람들은요, 얼마나 많은 고난과 고통과 아픔과 시련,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피부 껍질을 벗겨내는 고통, 톱으로 잘라지는 고통. 여러분, 톱질을 해보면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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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잘리는 소리가 나잖아요. 얼마나 고통스러워요. 근데 우리는 지금 이 시대에는 그런 게 없잖아요. 내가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그 믿음의 영웅들이 당하는 고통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 쉽게 이런 것들을 포기해버리고 있습니다. 내가 당하는 시련, 내가 당하는 고난, 사명 때문에 이런 일들 당하는 것 당연한 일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인정해 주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시험을 잘 참고 주님을 잘 섬기시기 바랍니다. 결코 여러분에게 맡겨진 사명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바울이 포기를 해버렸다고 하면 에베소 교회 세워지지도 못했을 뿐만 아니라 설령 세워졌다 할지라도 3년 동안 얼마나 많은 시련과 핍박과 고난 때문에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고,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도움을 구할 수밖에 없었고, 그 모든 일들을 감당하면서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거 하지 못했다고 하면 오늘의 에베소 교회는 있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여 주신 이 사명 감당하는 길, 결코 쉬운 것은 아니고 만만한 것은 아닙니다. 힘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이기에 고난도 있고 때로는 모함도 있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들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시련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명자의 길은 그런 길이라는 겁니다. 편안하게 가는 길이 아니라는 겁니다. 내게 맡겨주신 이 사명의 길, 시험을 잘 참고 끝까지 잘 섬겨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성령에 매여야 합니다. 따라합시다. 성령에 매이자.
22절 말씀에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런지 알지 못하노라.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가게 되어지는데 그 예루살렘으로 갈 때 성령에 매여서 간다고 그랬습니다. 여기에서 매인다라고 하는 이 매이다라고 하는 말은 끈이나 밧줄로 함께 묶다라는 뜻입니다. 끈이나 밧줄로 어떤 것을 함께 묶어놓는 것. 그러니까 바울이 지금 성령하고 바울을 끈으로 밧줄로 묶어가지고 성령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간다라는 겁니다. 바울 자신은 성령에게 묶여서 예루살렘으로 간다라는 말이에요. 자신의 힘으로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힘으로 예루살렘에 들어갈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루살렘에 가면 지금까지 당했던 것보다 더 큰 시련과 더 큰 고난이 자신에게 올 것을 이미 성령을 통해서 들려주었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의식하고 사람에 매여서 사는 것은 고역이지만, 그리고 그렇게 사는 결말은 항상 불행이지만 성령에 이끌리고 성령에 매여서 살아가는 삶은 지금은 고통스럽고 지금은 힘들어도 마지막은 행복입니다. 마지막은 복입니다. 우리는 해피엔딩이에요. 아무리 지금 힘들고 아무리 눈물 나고 아무리 가슴 찢어지는 고통을 당해도 성령에 매여서 성령과 함께 가면 마지막은 행복으로 결말이 된다라는 겁니다. 전에 텔레비전에 보니까 서울대 공원에서 한 청년이 애인하고 이제 여자친구하고 저 공원에 놀러 갔다가 여자친구에게 잘 보이려고 호랑이가 있는 그 우리 속으로 뛰어들어가 가지고 호랑이한테 뭐 먹을 거 준다고 막 장난치고 그러다가 호랑이가 엉금엉금 달려오더니 갑자기 장난치고 있는 그 청년의 팔을 물어 뜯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도망치려고 그래도 호랑이한테 물리니까 이거 도망갈 수가 없잖아. 그래 119 신고해가지고 119 와서 급하게 떼냈는데 팔 한쪽이 다 뜯어져 나가버리고 없었습니다. 여자친구에게 잘 보이려고 하다가 결국은 자기 팔만 뜯겨버리고 말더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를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고 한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에게 인기 얻으려고 그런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삶을 살 것인가, 사람에게 어떤 삶을 사는가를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떤 삶을 살 것인가, 그걸 고민했습니다. 늘 성령에 묶여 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에게 오는 고난도 묵묵히 받아들였습니다. 내가 받아야 될 고난이라고 하면, 내가 져야 할 십자가라고 하면 그것조차도 짊어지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성령에 묶여 살아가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삶을 선택하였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10절 말씀에 보면 바울이 어느 정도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선택했고 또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삶을 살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우리 같이 갈라디아서 1장 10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사람들을 기분 좋게 해주고 사람들 때문에 기쁨을 구하고 그렇게 삶을 살았다고 하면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다. 다른 말로 하면 사람들을 기쁘게 해주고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그렇게 하려고 했다고 하면 결국은 사람의 종일 뿐이었다라는 겁니다. 바울은 지금까지 그렇게 해오질 않았다라는 거예요. 사람들 기분 좋게 하기 위해서 사람들 듣기 좋은 말만 해주고 사람들 그냥 그렇게 기분 맞춰주면서 아부하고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성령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있다고 하면 그것을 위해 살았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울의 인생이었습니다. 그게 성령에 묶인 자의 삶이었습니다. 성령에 매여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삶을 산 사람, 그리스도의 종, 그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습니다. 성령에 묶인 사람은 어떤 고난이 와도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의 길을 당당하게 걸어갑니다. 저와 여러분이 성령에 꽁꽁 묶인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령에 묶이니까 바울에게는 분명한 목표가 생겼습니다. 성령에 묶이는 순간부터, 예수님께 사로잡히는 순간부터 바울에게는 분명한 목표가 있었어요. 그 목표가 뭐냐? 23절입니다. 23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예루살렘에 들어가면 감옥에 갇히고 고난이 기다리고 있다고 성령께서 바울에게 알려주었습니다. 분명 자기에게 이런 시련이 있을 것이라고 하는 거 바울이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에게는 목표가 생기니까 그런 고난과 시련과 어려움 꿈쩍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분명한 목표가 24절에 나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나의 달려갈 길, 주 예수님께 받은 사명, 즉 내가 예수님께 받은 사명이 있는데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것이 나의 사명일진데 이 사명을 위해서는 내 생명조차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고 고난이 와서 설령 내가 죽는다 할지라도 나는 이 사명의 길을 가겠다.
고난을 피해가지 않겠다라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대부분 우리 앞에 고난이 뻔히 보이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 이 고난 없어지게 해주십시오 그러잖아요. 이 고난 좀 제거해 주십시오. 마치 군대에 있을 때 딱 앞에 가는데 이게 폭발물이 딱 있으면 폭발물 제거반이 와가지고 그 폭발물들을 다 그냥 1시간이고 2시간이고 제거해 놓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딱 가잖아요. 우리 앞에 있는 고난, 우리 앞에 있는 시련, 우리는 이런 거 보면 하나님, 이 고난을 좀 제거해 주십시오. 이 고난이 나에게는 없게 해 주십시오. 그러면서 하나님께 제거해 달라고 기도해요. 그런데 바울 사도는 뭐라 그래요? 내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 주님이 내게 맡겨주신 이 사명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앞에 시련이 있다 할지라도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이거 나는 피하지 않겠습니다. 이것을 감당하겠다라는 것입니다. 복음 전하는 일, 사명 감당하는 일, 자신의 목숨까지도 내어놓겠다고 그는 목표를 가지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바울 사도와 같이 내 목숨도 조금도 귀하게 여기지 않는 삶이 된다고 하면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종이 안 되겠습니까? 내 목숨도 귀하게 여기지 않고 사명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다고 하면 그 사람은 그리스도의 종이 될 것입니다. 100% 다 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우리는 그렇게 하기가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100% 원하지도 않습니다. 한 60%, 70%만이라도 주님을 위해서, 사명을 위해서 내 목숨조차도 귀하게 여기지 않는다고 하면, 아니, 많이 봐줘서 절반이라도, 내 마음의 절반만이라도 사명을 위해서 내 목숨조차 귀하게 여기지 않는 마음을 갖는다고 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종이 될 줄로 믿습니다. 19세기에 제임스 캘버트라는 감리교 선교사가 남태평양 피지 제도의 식인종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선교하기 위해서 배를 타고 들어갔습니다. 배가 이제 피지 제도에 도착하려고 하니까 선장이 선교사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선교사님, 저 야만인들에게 들어가면 잡혀 죽습니다. 잡혀서 식인종이 되다 보니까 그들은 잡아가지고 사람을 국 끓여 먹습니다. 지금이라도 내리지 말고 돌아가시지요. 그러니까 선교사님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장님, 저는 이곳에 오기 전에 이미 죽었습니다.
당신 자신은 선교사로 여기 오기 전에 이미 죽었다는 거예요. 죽음을 각오하고 내가 선교 현장에 왔지 나 살라고 이 선교 현장에 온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캘버트 선교사가 79세까지 그 피지섬에 살면서 피지 선교의 아버지로서의 놀라운 사명을 감당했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식인종들 무서워서 도망가 버렸다고 하면 그곳에서 선교의 사명은 감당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사명자의 길은 시련의 길입니다. 사명자의 길은 고난의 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사명자의 길을 좁은 문, 좁은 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7장 13절 14절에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많은 사람이 가지 않는 길이 사명의 길입니다. 그러나 내게 주어진 길이라면 모든 시련을 이겨내고 성령에 묶여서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나아갑시다. 사명에 이끌려 살아갑시다. 내게 주어진 사명을 위해서라면 나의 생명조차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겠다라고 하는 바울 사도의 각오를 가지고 이 사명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